키워드겠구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유신TV 여러분들께도 이 키워드를 집중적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한번 따라해 볼까요? <laughs> 개명미초마. 예, 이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더라고요. 네트워크마케팅 팀 비즈니스에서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 개명미초마를 아마 한 달 정도 여러분들하고 유신TV 아침조에서 계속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만약에 전 거를 못 보셨다 그러면 계속 이제 전에 거 영상 올라간 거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본 영상은 유신TV 아침조회 영상입니다. 자, 제가 어, 어제랑 그제 말씀을 드린 게 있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되게 많이 변하고 있다. 카테고리가 되게 많이 변하고 있고 앞으로 더 변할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들어오면서 더욱더 심해질 것 같고요. 그런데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진짜 핵심은 타임 레버리지다. 예, 즉 우리는 다단계 보상을 줍니다. 맞죠? 그런데 다른 사람의 시간과 열정과 경험을 다단계 보상 구조에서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조는 다른 회사, 다른 카테고리는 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카테고리에서 이게 가능하니까 타임 레버리지를 극대화시키기 위한 방법을 많이 고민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개인이 아닙니다. 핵심은요, 팀 비즈니스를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명이요, 백날 열심히 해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해서 잘 안 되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특히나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열심히 하시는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성공은 못해요. 그 이유가 뭘까? 우리는 영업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면 보험사 영업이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잘 보시면 개인이 막 열심히 하시는 분들, 그분들 한 천만 원 가지고 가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그런데 우리 사업은 본인이 열심히 한다고 뭔가 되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지금 유신티비 보시는 분들이 상당수가 개인은 되게 열심히 했는데 난 왜 안 되지? 그러면 이제 탓을 하기 시작합니다. 누구 탓을 하냐면은 어 저기 회사 탓을 하기 시작하고 스폰서 탓을 하기 시작하고 시스템 탓을 하기 시작하시거든요. 그 이유가 방향이 잘못된 걸 모르는 거죠. 개인이 열심히 해서 안 된다니까요. 이 사업은 팀 비즈니스입니다. 개인이 열심히 하실 거면은 저는 영업을 뛰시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팀 비즈니스에 극대화하는 방법을 우리는 찾아야 되는 게 핵심이겠죠? 자, 그 팀 비즈니스의 핵심이 바로 이 개명미초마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개명미초마는요, 계획, 명단, 미팅, 초대, 마감까지 이루어지는 이 팀 비즈니스의 핵심, 핵심입니다. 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성공의 팔 단계도 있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많이 쓰여지고 있는 많은 얘기들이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요 다섯 가지로 함축해서 얘기 드리는 게 가장 명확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다섯 가지 단어 중에서 제일 중요시 여기는 건 마감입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마감 얘기하면요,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굉장히들 싫어하십니다. 마감 얘기하면 그냥 마감? 왜 또 마감이야? 막 이러시잖아요. 근데요, 프로하고 아마추어의 차이는 돈을 벌고 돈을 안 벌고잖아요. 여러분들 아마추어 하실 거면은 동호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요즘 동호회 굉장히 많아요. 날이 따뜻해지니까 자전거 동호회도 있고 마라톤 동호회도 있고, 아니 뭐하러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들어오셨어요? 아니시잖아요. 여러분들 돈을 버시기 위해서 들어오신 거잖아요. 그럼 돈을 벌려면은 마감이란 이슈는 무조건 내가 갖고 계셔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마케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도 마케팅 사업이죠. 마케팅은요, 실질적으로 돈 매출이 일어나야지만 여러분들에게 수익이 갑니다. 이걸 마감이라는 게 우리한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마감을 머릿속에 넣지 않으시면 내가 넣지 않잖아요. 그럼 내 파트너가 넣지 않고요. 내 파트너가 넣지 않으면 여러분들 산하는 커질 수가 없습니다. 아, 이게 진짜 중요한 이슈예요. 그래서 이 마감이라는 거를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에서 가장 중요시 여겨주셨으면 좋겠고, 그럼 마감까지 가는데 여러분들이 계획, 명단, 미팅, 초대, 마감이라는 이 다섯 단계로 가는 단계를 이제부터 외워 놓으셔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요걸 좀 우습게 표현으로, 우습게는 아니고 이쁘게 표현한 거죠. 개, 명, 미, 초, 마입니다. 여러분들 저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개, 명, 미, 초, 마. 유신티비 보시는 분들 되게 비슷한 경향들이 있으세요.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회사 잘 되시는데 우리 팀은 잘 안 되지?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 꽤 많고, 네트워크마케팅 왕초보신데 내가 개념을 제대로 잡고 싶어. 그런데 이 개념을 한번 잡아보려고 유튜브 서칭을 하다 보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고, 이런 이유들이 되게 많으세요. 즉 저와 비슷한 고민을 갖고서 유신티비 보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시잖아요. 자, 그러면 제가 푸는 고민의 해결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팀 비즈니스고, 왜? 타임 레버리지를 극대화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개, 명, 미, 초, 마가 제일 중요합니다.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요. 개, 명, 미, 초, 마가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이제 계획 가지고 되게 많은 얘기를 할 텐데, 이제 여러분들은 제가 얘기 안 해도 개, 명, 미, 초, 마 이렇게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시작이니까 계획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계획이라는 거는 마감을 가기 위해서, 마감을 가기 위해서 제일 초단에 해야 되는 게 계획이겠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 계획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한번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계획은 마감부터 시작됩니다.
어, 이게 재밌죠? 계획은 마감부터 시작됩니다. 저희 회사는 주급을 받아요. 그러니까 주마감이 있다는 소리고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한 칠십 퍼센트 월 마감을 하시거든요. 월로 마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우리 회사의 마감일이 언제지 여기서부터 계획은 시작입니다. 우리의 마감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예를 들어서 월 마감이면 월초에 계획을 끝내놔야 되겠죠. 아니면 월 말에 계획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주마감이라면요. 주초에, 즉 우리가 주를 시작하는 이 날짜에 막 계획이라는 걸 해서 이 주마감까지 맞춰야 되겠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으셔야 됩니다. 계획은 마감 날짜부터 시작합니다. 자, 마감이 언제니까 이제 계획을 세워야 돼. 여기서부터가 계획이죠. 두 번째입니다. 계획을 세울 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본능적으로 하셔야 될 건 나에 대한 계획. 어, 내가 이번에 직급을 성취해야 돼. 그러면은 이 직급 성취에 대한 계획도 세워야 되지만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고요. 팀이 들어가야 됩니다. 왜? 지금 말씀드린 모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근간은 팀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팀이 커져야 되죠. 내가 계획을 세웠어. 내가 이번에 이런 직급을 가야 돼. 내가 이 정도의 수당을 얻어야 돼. 계획을 세우셨다면 그 다음은 바로 계획, 여러분들 팀하고의 계획입니다. 팀하고의 계획, 팀에서 어느 정도의 매출이 올라올지, 누가 여기서 성취를 해줄지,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핵심 리더와의 소통은 필수입니다. 자, 팀에서요, 모든 팀원들이랑 얘기하실 필요 없다니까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요, 누구랑 얘기하는 거냐? 여러분들 핵심 리더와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 개명미초마의 제일 핵심은 바로 저는 바이너리니까 양쪽에 있는 리더분들이십니다. 그분들이랑 소통을 가장 강조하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가 세 줄 구조다, 여섯 줄 구조다, 그러면 여기에 계신 분들과의 소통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습관화하셔야 돼요. 수많은 이 하단부에 계신 모든 레그까지 여러분들 섭렵하지 못하십니다. 그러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핵심 리더와의 소통은 필수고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항상 머릿속에 넣으셔야 될 것. 이번에 개명 미초마 하실 때 나는 이제부터 개인이 아니라 팀 비즈니스로 움직이겠다는 생각을 꼭 해주십시오. 약 한 달간 진행될 이 아침 조회에서 여러분들과 이제 내가 나를 지우고요, 팀으로 모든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주먹구구가 아닌 정확한 목표가 필요합니다. 많은 네트워커들이요, 대부분 계획을 세워본 적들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마감이라는 건 아는데요, 계획이라는 걸 세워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다 주먹구구예요. 어, 저는 다이아몬드가 되겠습니다. 저는 로얄 크라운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많지만 실질적으로 그 볼륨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되는지, 매출이 얼마가 나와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태반이죠. 그게 왜 그러냐면 다 주먹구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주먹구구는 아무것도 못 만든다는 주의입니다. 정확한 목표가 있어도 어려워요. 그런데 그것조차도 없다면 여러분들 어떨까요? 안 됩니다. 그래서요, 지금 말씀드린 포인트, 계획에서는 이 다섯 가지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자, 개명, 미초마, 이건 팀 비즈니스를 베이스로 한다. 팀 비즈니스에서 마감, 즉 매출을 만들고 마감을 하는데 집중한다. 이 다섯 가지 프로세스를 가지고 하는데 계획은 이렇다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해 가시죠? 자, 지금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팀 로고송 만들어주는데 스무 명 만들어줘요. 열 명이 아니라 사월 십삼일까지 저한테 응모해 주시면 드립니다. 자, 오늘 얘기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부터는 팀 비즈니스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팀 비즈니스입니다. 따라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팀 비즈니스입니다. 절대 개인으로 해서는 답이 안 나옵니다. 절대로 안 나와요. 아무리 날고 기어도 안 나와요. 자, 거기서 제일 중요한 거 마감입니다. 마감이라는 걸 우리는 할 줄 알아야 되고, 그래야지 동호회가 아닌 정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으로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감까지 가는데 제일 첫 번째 단계 계획이죠. 그래서 개, 명, 미, 초, 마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계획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정리합니다. 계획은요, 모두 다 마감부터 시작합니다. 월마감을 하신지 주마감을 하신지 다시 한번 따져보세요. 여러분들 자신 지금 바로 따져보십시오. 내가 월마감을 한다, 주마감을 한다. 그럼 월초 또는 주초에 여러분들 계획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내 목표도 중요하지만 팀 목표 반드시 세우셔야 된다. 그 다음에 팀 모든 구성원이랑 소통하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핵심 리더와 소통하십시오. 누가 핵심 리더인지 그 사람이랑 어떻게 성취하실지 얘기하십시오. 내가 아닌 팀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여러분들과 유신티비에서 이 팀에 대해서 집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먹구구가 아닌 정확한 목표 필요합니다. 이번 주에 얼마의 목표를 하실지, 여러분들 얼, 누가 승급을 하실지 이런 부분들 정확히 계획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좋아요와 구독과 많은 공유 부탁드려요. 한 달 동안 계속 요것만 떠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어, 개, 명, 미, 초, 마 한번 이 모든 단계를 여러분들과 동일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의 화금 외치면서 마무리 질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팀 비즈니스 핵심 개명미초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개명미초마 꾸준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요, 파이팅!